지금 진보정당이 원내라고 하는 공간을 얻지를 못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제도 정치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전제에서 물론 제도 바깥에 있는 정치가 불필요하다는 건 아니지만 제도 정치 안에서 이런 이 지금의 이 발생하고 있는 이 파열음들을 적극적으로 대변하고 길어내는 작업들이 사실 진짜 필요하거든요.
음.
이런 논쟁 시작됐다는 거를 어디서 우리, 우리끼리만 이렇게 얘기한다고 세상 바뀌지 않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의회에서도 얘기해야 되고 국회에서도 얘기해야 되고 법안도 제출하고 이런 이제 과정도 필요한데 그런 논쟁들이 어, 이, 이런 이제 시민사회나 사회 영역에서는 출발하고 있는데 정부, 제도정치의 영역에서는 여전히 이 허들이 너무 높아요.
음.
그리고 물론 건강보험 관련해서 직장가입뿐만 아니라 지역가입도 있기는 합니다.
있기는 하죠.
어, 그래서 피부양자 자격을 못 얻는다고 하더라도 건강보험이라는 어떤 틀 바깥으로 벗어난다 이렇게 보기는 사실 조금 과하기는 해요. 그렇게 평가할 수는 없는데 이제 보장하는 별도의 채널이 있긴 하지만 다만 이제 지역가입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계속 논쟁인 게 지역가입자는 부과되는 금액이 굉장히 큽니다.
그죠.
네.
이거 항, 항상 논쟁이 되고 있는
아, 음.
맞습니다.
문제잖아요.
네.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의 차이 문제. 이거는 이제 성소수자 문제뿐만 아니라 굉장히 보편 복지와 관련된 문제인데 이를테면 이제 최근에 되게 많아지고 있는 노동의 형태 중에 하나가 프리랜서 문제잖아요.
음, 맞아요.
이 프리랜서들이 항상 사회보장 체계 안에서의 가장 문제가 되는 지점이 건강보험이거든요.
건강보험이죠.
음, 그쵸.
지역가입자고 이분도 직장가입자로 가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은 이제, 어, 보험료를 부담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건강보험 가입을 기피하는 현상 이런 것도 이제 벌어지고 있어서
음.
체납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지역가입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제도적으로 보면 형식적으로는 존재는 하는데 실질적인 작동에서는 사회보장제도의 사각지대처럼 작동하게 되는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들으시는 분들 중에 아니 뭐 직장가입자 꼭 직장가입자에 대한 피부양자로 꼭 들어가야만 해? 그냥 지역가입자로 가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는데 형식적으로는 맞는데 실질적인 복지체계로의 편입은 좀 아니다.
어, 음.
실질적으로 어떤 이 허들이 작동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주요한 지적이십니다.
음.